키리티비. 슈퍼히어로가 되는 약이 있다면? 나는 아이언맨이다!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슈퍼히어로지. <laughs>
<laughs> 키리야, 멋지다. 정말 슈퍼히어로 같아.
그치, 그치? 멋지지?
응, 응. 나도 슈퍼히어로가 되고 싶어.
만약에 진짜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 어떤 약을 먹으면 슈퍼히어로처럼 힘도 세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고, 어, 그렇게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 만약 진짜 그런 약이 있다면 난 아빠에게 선물하고 싶어.
그거 좋은 생각인데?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이니까 그 약을 선물로 드리면 좋겠다.
어버이날? 그게 뭐야?
음, 지금까지 나를 키워주시고 보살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는 날이야. 카네이션 꽃을 드리기도 하고 선물을 드리기도 하지.
그렇다면 슈퍼히어로로 만들어주는 약을 선물해드리면 더욱 좋겠는걸?
그러게 말이야. 근데 진짜 그런 약은 없으니까 슈퍼히어로가 될 것 같이 힘이 솟아나는 약을 드리는 건 어때?
좋아! 어떤 약을 드려야 힘이 솟아날까?
우리의 마음을 넣어드리는 거지.
오잉? 마음을? 어디에다가?
<laughs> 언젠가 우리 아빠가 그랬어. 아빠는 퀴리 때문에 힘이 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내실 수 있게 응원의 마음으로 약상자와 약봉투를 멋지게 꾸며서 마음을 담아서 드리자.
좋아, 좋아. 분명히 좋아하실 거야. <laughs>
<laughs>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